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추석을 맞아 정치인 등이 추석 인사 명목으로 선거 국민에게 금품을 제공하는 등의 불법 행위가 발생할 우려가 있다고 보고 전국적인 특별 예방 단속 활동에 돌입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10월 6일 실시하는 국기원장 선거를 위탁받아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국기원장 선거 후보자와 선거사무원은 후보자 등록 마감일의 다음 날인 9월 27일부터 선거일 전일인 10월 5일까지 전화, 문자, 전자우편, 명함 배부 방법 등으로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이 9월 15일 민주시민교육 발전 방안 논의를 위해 제17회 민주시민교육 국제심포지엄을 개최합니다. 청소년 선거교육을 주제로 진행되는 이번 심포지엄에서는 국외 전문가 발제와 질의응답, 국내 전문가 토론 순으로 진행됩니다. 중앙선거방송 토론위원회가 9월 19일부터 28일까지 2022 대한민국 열린토론대회 대학생부 참가 신청을 받습니다. 참가를 희망하는 대학생은 국내 대학 재학생 2인 1팀으로 구성해 토론 개요서, 재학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 등을 첨부해 중앙선거방송 토론위원회 홈페이지로 접수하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선거방송 뉴스입니다.
추석 명절에 정당이나 정치인은 명절 인사나 선물을 주고받을 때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위법 행위에 대한 예방, 단속 활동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는지 자세히 알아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추석을 맞아 정치인 등이 추석 인사 명목으로 선거구민에게 금품을 제공하는 등 불법행위가 발생할 우려가 있다고 보고 전국적인 특별예방 단속활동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국회의원, 지방의원, 지방자치단체장, 입후보 예정자, 관련 기관 단체 등을 대상으로 관련 법규와 주요 위반 사례를 안내하는데, 최근 코로나19 재확산세에 따라 선거법 안내는 우편이나 전화 등 비대면 방식을 중심으로 실시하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SNS와 홈페이지 팝업창 등을 활용한 예방활동을 전개하기로 했습니다. 금품이나 음식물 등을 제공받은 사람에게는 최고 3천만 원 범위에서 50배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되 자수한 사람에게는 사안에 따라 과태료를 감면해주고 위법행위 신고자에게는 최고 5억 원의 포상금을 지급합니다. 명절에 선거법을 위반해 조치된 주요 사례로는 입후보 예정자가 선거구민 290여 명에게 277만 원어치의 김 세트를 제공한 사례, 입후보 예정자가 선거구민 7명에게 39만 원어치의 주류와 생활용품 세트를 제공한 사례, 지방의회 의원이 선거구민 등 78명에게 168만 원어치의 한라봉 84박스를 제공한 사례, 지방자치단체장이 예산으로 46만 원어치의 사과를 구입한 후 선거구민 등에게 8회에 걸쳐 지역 특산품 홍보 명목으로 제공한 사례 등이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추석 연휴 기간 중에도 선거법 위반 행위 안내와 신고 제보 접수 체계를 유지한다면서 선거법 위반 행위를 발견하면 전국 어디서나 전화 1390번이나 관할 구시군 선거관리위원회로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공공단체 등 위탁선거에 관한 법률에 따라 공공단체 등의 선거사무를 위탁받아 관리하고 있습니다.
세계 태권본부라고도 하죠. 국기원장 선거를 오는 10월 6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관련 내용 전해드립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공공단체 등 위탁선거에 관한 법률에 따라 오는 10월 6일 실시하는 국기원장 선거를 위탁받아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국기원장 선거의 후보자 등록은 9월 25일과 26일 양일간 이뤄지며 선거인단은 국기원 원장 선거 관리 규정에 따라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태권도 관계자들까지 포함해 구성됩니다. 선거운동 기간은 9월 27일부터 10월 5일까지 9일 동안이며 후보자와 선거사무원은 전화, 문자, 전자우편, 명함 배부 방법 등에 따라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투표는 국외 선거인의 편의를 고려해 10월 6일 오전 6시부터 오후 8시까지 온라인 투표 시스템을 이용해 실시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국기원 안에 상주 전담반을 운영해 금품이나 향응 제공, 임직원의 선거 관여 행위 등을 집중 단속할 계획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이번 국기원장 선거를 관련 법률과 국기원 정관 등에 따라 공정하고 정확하게 관리할 것이라면서 전 세계 태권도인들의 많은 관심을 받는 선거인 만큼 깨끗한 선거 문화 정착을 위해 관련 법규와 정관 등을 엄격히 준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은 우리나라 민주주의 발전을 위해 유권자들을 위한 다양한 민주시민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는 15일 민주시민교육과 관련해 국제 심포지엄을 개최한다는 소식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이 9월 15일 민주시민교육 발전 방안 논의를 위한 제17회 민주시민교육 국제심포지엄을 개최합니다. 민주시민교육 국제심포지엄은 청소년 선거교육이라는 주제로 국내외 전문가들이 참여해 청소년 선거교육의 세계적 흐름을 알아보고 앞으로 국내 청소년 선거교육의 방향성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는데 국외 전문가 발제와 질의응답, 국내 전문가의 토론 순으로 진행됩니다.
발제 시간에는 영국 선거위원회의 팀 크롤리, 선거와 민주주의 지원 국제기구의 나일라 프리토, 국제선거제도재단의 애슐리 러우가 청소년 선거교육과 관련된 주제로 각각 발표하고 이후 아주대학교 이성협 교수의 사회로 한국교원대학교 김봉석 교수, 선거연수원 문은영 교수, 한국청소년정책연구원 이창호 선임연구위원, 교육부 어효진 민주시민교육과 과장이 발제를 토대로 국내에서의 적용 가능성과 시사점에 대해 심도 있게 토론합니다. 선거연수원은 이번 심포지엄이 민주시민교육의 활성화와 민주정치 발전에 기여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민주시민교육 국제심포지엄은 선거연수원에서 개최하는 2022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에서 영상으로 상영될 예정입니다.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는 매년 고등학생과 대학생을 대상으로 대한민국 열린 토론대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열린 토론대회는 고등학생부와 대학생부로 나뉘어 진행되며 9월 19일부터 대학생부 참가 신청을 받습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2022 대한민국 열린토론대회 대학생부 참가 신청을 9월 19일부터 28일까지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 홈페이지에서 접수받습니다. 참가를 희망하는 대학생은 국내 대학 재학생 2인 1팀으로 구성해 토론 개요서, 재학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 증명사진 파일 등을 첨부해 신청해야 하며 접수팀 중 예선전에 참가할 총 64개 팀을 선발할 계획입니다. 2022 대한민국 열린토론대회는 대학생부와 고등학생부로 나누어 개최되는데 대상에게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상과 대학생부 300만 원, 고등학생부 100만 원의 상금이 각각 수여됩니다. 예선전은 온라인 방식의 조별리그로 진행되며 대학생부 64개 팀은 11월 2일부터 3일까지, 고등학생부는 각 시도 선거방송 토론위원회를 통해 선발된 32개 팀을 대상으로 11월 1일에 열립니다. 본선부터는 토너먼트 방식으로 진행되며 16강과 8강은 11월 4일에, 준결승과 결승전은 11월 12일에 열립니다. 2022 대한민국 열린토론대회 참가 신청 방법과 대회 논제 등 보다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게시된 대회 요강 등을 참고하면 됩니다.
일상에서 선거나 정치, 민주주의와 관련된 단어를 자주 듣고 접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그 단어의 의미나 내용을 얼마나 정확하게 알고 계신가요? 선거 키워드 시간에는 선거, 정치, 민주주의와 관련된 단어를 자세히 설명해 드립니다. 김준 아나운서, 오늘의 키워드는 뭔가요?
네, 오늘의 키워드는 매니페스토입니다. 유권자가 투표를 할 때 적극적으로 고려해야 할 상황은 정당의 정책이나 후보자의 공약이죠. 이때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이 바로 매니페스토입니다.
네, 사실 매니페스토란 단어는 선거철에 자주 들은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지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는 좀 막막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자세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럼 매니페스토가 무슨 뜻인지부터 알아봐야겠네요. 어떤 뜻인가요?
네, 먼저 매니페스토란 단어의 어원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매니페스토의 어원은 라틴어의 manifestus인데 증거 또는 증거물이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가 이탈리아어 manifesto가 됐는데 이 단어는 1664년 영어권 국가에 소개됐고 1997년 영국 노동당의 토니 블레어가 이를 제시해 집권하면서 오늘날 세상에 본격적으로 알려지게 됐습니다.
네, 매니페스토의 어원을 살펴보니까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대략 알 수 있는데 그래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이 매니페스토는 과거에 잘못된 것을 솔직히 반성하며 새로운 미래를 위한 구체적인 약속을 공개적인 방식으로 책임성을 담아 문서로 선언하는 겁니다. 좀 간단히 이야기하자면 구체적인 일정과 예산을 갖춘 공약을 말하는 겁니다.
네, 정책이나 공약을 단순하게 제시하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공약의 구체적인 목표, 실시 기한, 이행 방법, 재원 조달 방안, 추진 우선순위를 명시해 제시한 공약이 바로 매니페스토에 입각한 공약이 되는 거죠.
네, 지금 말씀해 주신 5가지 원칙에 따라 제시된 공약이라면 상당히 구체적이라서 유권자가 판단할 수 있는 좋은 기준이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이 매니페스토가 중요한 겁니다. 유권자들은 정당이나 후보자들의 공약이 앞서 말한 5가지 원칙에 따라 작성됐는지 꼼꼼하게 살펴보면 어떤 정책이나 공약이 실현될 수 있을지 보다 쉽게 알 수 있죠.
네, 정당이나 후보자들이 공약을 만들 때 꽤 어려울 것 같아요. 공약은 어떻게 만드는 게 좋을까요?
네, 공약을 만드는 과정부터 실천하는 과정까지 유권자와 꾸준히 소통해서 그 의사를 잘 반영하는 게 중요합니다.
당선 이후에도 유권자의 의사를 반영해 실천하고 있는지 잘 살펴보는 것도 필요하겠죠.
네, 맞습니다. 현실과 동떨어진 정책이 아닌 유권자의 의사가 제대로 반영된 정책이 중요하겠군요.
네, 최양 아나운서가 콕 집어주신 대로 공약은 제시하는 것뿐 아니라 실천하는 것 역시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당선된 후에 공약과 의정활동의 일치 여부를 평가해 점수를 매겨 공개하기도 합니다.
네, 저도 기사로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공약 실천 여부를 점수로 매겨 공개한다면 유권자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하겠구나라고 생각하게 되고 또 선심성 공약도 제시하지 못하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최양 아나운서는 좋은 공약과 나쁜 공약의 차이점을 알고 계시나요?
좋은 공약의 조건을 반대로 하면 되지 않을까요? 구체적인 시기나 방법을 제시하지 않는 선심성 공약이 나쁜 공약이 아닐까요?
네, 역시 잘 알고 계시는군요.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가 지난 2022년 5월 나쁜 공약의 5대 유형을 발표했습니다. 먼저 유권자는 뒷전이고 친분만 내세우는 친분 과시형 공약, 선거 전에 한 말이 다르고 선거에서 하는 말이 다른 표리 부동형 공약, 메가톤급 공약을 내놓으면서도 구체적인 방법은 없는 빈수레형 공약, 표를 얻기 위한 거짓말, 붙고보자형 공약, 기존에 진행되고 있는 정책을 자신의 것처럼 포장하는 기만형 공약을 나쁜 공약의 5대 유형으로 선정한 바 있죠.
듣기만 해도 나쁜 공약이라는 걸 잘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좋은 공약과 나쁜 공약이 어떤 건지 알았으니 선거 때 정당과 후보자의 공약을 꼼꼼히 살펴봐야겠습니다. 그런데 이 공약들은 선거 후에는 어떻게 확인할 수 있죠? 그냥 없어지는 건가요?
아니요, 없어지지 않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가 끝난 후 정책공약마당에 당선인 공약을 게시하고 당선인 선거공약 모음집, 유권자 희망공약 모음집 등을 발간하고 홈페이지에 게시합니다. 이를 통해 당선인이 공약을 잘 지키고 있는지 유권자들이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이번 시간은 매니페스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정책 선거가 실현되기 위해서는 유권자들이 투표할 때 정책을 적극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따라서 매니페스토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 매니페스토가 정치에 있어서 올바른 의사결정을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만큼 잘 지켜야겠습니다. 김진 아나운서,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선거 키워드였습니다.
오는 9월 26일 여의도 KBS 스튜디오에서 2022년 제1차 정당정책 토론회가 열립니다. 정당법 제39조에 따라 개최되는 이번 토론회는 국고보조금 배분 대상이 되는 더불어민주당, 국민의힘, 정의당, 기본소득당, 시대전환, 민생당 등 6개 정당이 참여해 정치, 외교, 안보 분야를 주제로 토론합니다.
2022년 제1차 정당정책토론회는 KBS, MBC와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유튜브 채널 등에서 동시 생중계되며 한국선거방송은 녹화 중계로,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 홈페이지에서는 다시 보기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 각 시도 선거방송토론위원회는 11월 열리는 2022 대한민국 열린토론대회에 참가할 대표를 선발하기 위해 지역 예선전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에 지난 3일 대구와 경기, 세종에서 고등학생 토론대회가 열렸습니다. 대구광역시 고등학생 토론대회에서는 성광고등학교 팀이 금상을, 포산고등학교 팀이 은상을 수상했고, 경기도 고등학생 토론대회에서는 용인 한국외국어대학교 부설고등학교 정전된 알파카팀이 금상을, 같은 학교 안다미로팀이 은상을 수상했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 고등학교 토론대회에서는 세종국제고등학교 비격진천뢰팀이 최우수상을, 다정고등학교 가온누리팀이 우수상을 차지했습니다. 대구 성광고팀과 포산고팀, 경기도 정전된 알파카팀과 안다미로팀, 세종국제고등학교 비격진천뢰팀은 11월 1일 열리는 2022 대한민국 열린토론대회 고등학생부에 해당 시도 대표로 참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가수 겸 작곡가 겸 MC 겸 노래 강사 겸 뭐 등등등 많이 하고 있는 정훈이라고 합니다.
작은 모피의 그 시절을.
저는 이제 노래교실 강사한 지가 이제 16년, 17년 됐는데요. 이제 음악 활동한 지 이제 34년 됐고요. 제가 이제 가수 생활을 먼저 시작했어요. 통기타 가수를요. 지금은 MC하고 가수를 또 병행하면서 하고 있고, 그리고 저녁에는 7080 라이브 카페에서 또 연주를 하고 그렇게 또 지내고 있습니다.
예, 우리 다시 1, 2, 4 박수 준비! 야! 좋습니다.
지금 100세 시대잖아요. 이 나이가 드신 분들은 이 건강 되게 관리를 많이 하시려고 오시더군요. 그래서 율동 같은 거, 그리고 이제 웃는 거를 되게 강조를 많이 해요. 근데 그냥 하하하 호호호호 이런 걸 많이 해드리면은 진짜 엔돌핀이 막 이렇게 나오시더라고요. 같이 막 화합해서 노래할 수 있는, 그리고 건강하다는 걸 과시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저는 많이 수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내게 오랜 친구 같은 하나 둘 셋 넷 사랑스러운 누이가 있어요. 보면 볼수록
애로사항이라고 하면은 이제 제가 남자잖아요. 노래 강사 남자니까 키가 틀려요. 여자하고 남자하고. 여자분들이 키가 좀 높습니다. 그럼 이제 거기 키 맞추려면 제가 이제 약간 가성도 써야 되고 목소리에 좀 무리가 가죠, 아무래도. 예, 그래서 그런 게 조금 애로사항이 있지 않나.
제가 이제 작곡을 저는 어릴 때부터 했거든요. 중3학년 때부터. 저는 후배 양성도 되게 좀 중요히 생각하고 있고, 그다음에 노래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진짜로. 그래서 그분들한테 기회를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곡을 열심히 써서 그분들한테도 가수로 등용할 수 있게끔 그 길도 열어드리고 싶고 같이 좋은 일 좀 많이 나눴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을 해볼까요?
나에게 선거는 행복한 노래를 부르는 거다. 제가 투표를 해서 어떤 유능한 인물이 뽑혔어요. 근데 그분이 사회, 지역사회에 굉장히 활동도 열심히 하시고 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같이 막 더불어 잘 사는 사이가 된다 그러면은 신바람 나잖아요. 예, 그러면은 같이 춤도 추고, 예, 춤추면 어떻게 해요? 노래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선거는 행복한 노래를 부르는 것이다. 예, 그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한국선거방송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